네, 이제 첫 번째 이제 MLS 경기 신시내티 대 토론토. 자, 일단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신시내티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가 지금 3명 정도 결장, 그리고 공격수 1명이 지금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골키퍼 1명, 그리고 미드필더 1명이 결장 중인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양 팀에 대한 그 결장자 누수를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일단 신시내티. 자, 지금 뭐 이제 MLS 가운데서 가장 지금 잘 나가는 팀 중에 한 팀이라고 볼 수가 있고, 특히 지금 홈에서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홈에서 9경기를 치렀는데 지금 9경기 전승을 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에 만약에 신시내티가 토론토 상대로 이기게 되면은 홈에서 지금 10경기 연속 지금 승을 한다. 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신시내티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공수 밸런스가 좀 매우 좋고, 그리고 주도권을 가지면서 좀 원하는 방향으로 그런 경기 운영을 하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 상황에서 좀 신시내티는 좀 무결점 플레이를 보여준다라고 볼 수가 있고, 자, 반면에 지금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원정에서 아직까지 승이 없을 정도로 홈에 비해 원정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그렇죠. 그만큼 이제 신시내티랑 달리 원정에서는 좀 공수 조화가 잘 안 이루어지는 모습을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뭐 이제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더 약간 희소식이라고 하면은 최근에 이제 주전 선수들이 어느 정도 돌아오면서 전력을 좀 갖춘 상태다 보니까 좀 더 약간 그래도 전력 면에서는 그런 괜찮은 면모를 보이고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쵸. 아무래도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홈과 원정 경기력 차이가 이제 양 팀이 좀 많이 심하기 때문에 신시내티가 좀 더 승기를 잡을 가능성이 높지만, 이번 경기가 이제 신시내티 입장에서는 주전 수비수들이 결장한 상태에서 첫 경기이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좀 신시내티가 불안 요소가 많이 좀 노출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주전 수비수들이 이제 이전부터 결장했던 게 아니라 이제 이제 오늘 경기부터, <laughs> 오늘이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번 경기부터 이제 결장이 된 상태로 이제 경기를 뛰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약간 수비 라인에서 좀 불안 요소를 노출하지 않을까 예상이 듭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요거는 그래도 지금 현재 신시내티 쪽 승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신시내티 쪽 승을 보고, 그 대신에 2.5 기준 요거는 오버 볼게요. 네, 왜냐면은 지금 현재 신시내티의 그런 결장자 누수로 봤을 때 토론토도 한 골 이상 정도는 충분히 넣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오버까지도 같이 보는 경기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시내티 승 같은 경우에는 110번 승, 그리고 이제 2.5 기준 오버는 112번 패, 이렇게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MLS 미국 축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프로토 기준 번호까지 네, 제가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두 번째 경기 애틀란타 유나이티드 대 이제 뉴욕시티. 자, 일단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팀 내 득점 1위 공격수 지금 자코마키스가 결장이고, 지금 2위 공격수 또한 지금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 그만큼 지금 공격 쪽에서 애틀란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뼈아픈 그런 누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주전 수비수와 그리고 미드필더도 지금 한 명씩 결장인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애틀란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결장자 누수가 타격이 큰 상황이고, 뉴욕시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전 수비수 2명이 결장인 상황입니다. 이렇게 지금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뉴욕시티도 어느 정도 수비에 좀 결장자 누수가 맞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애틀란타가 더 타격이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자, 일단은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양팀 다 이제 볼 점유를 기반으로 플레이를 하고, 이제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는 좀 빠른 템포로 이렇게 공격 전개를 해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현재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핵심 공격수랑 그리고 미드필더의 그런 부재가 좀 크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좀 공격 전개가 이렇게 매끄럽게 진행되지 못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여요. 아무래도 공격의 주축이 되는 그런 선수들이 좀 빠지다 보니까 그만큼 좀 공격 전개도 많이 좀 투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약간 좀 애틀란타의 그 공격 전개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하지만 지금 뉴욕시티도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 지금 10경기 연속 승리 없을 정도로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지금 애틀란타의 그런 핵심 선수들의 결장, 그리고 상대 전적 또한 지금 최근 5경기 기준 이제 애틀란타 상대로 2승 3무로 굉장히 좀 뉴욕시티가 강한 면모를 보였기 때문에 약간 이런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만큼은 좀 뉴욕시티가 반전을 일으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당 대비했을 때 애틀란타가 그렇게까지 끌리는 경기는 아니다. 이렇게 봐서 저는 요거는 뉴욕시티 사이드로 보고, 그리고 2.5 기준 요건 언더 볼게요. 뉴욕시티 프렌승의 2.5 기준 언더. 자, 그래서 뉴욕시티 프렌승 같은 경우에는 프로토 기준 108번 패, 그리고 2.5 기준 언더는 프로토 기준 109번 승. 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애틀란타 유나이티드랑 뉴욕시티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기 올랜도 시티 대 이제 필라델피아.
자, 이것도 이제 최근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 올랜도 시티 같은 경우에 주전 골키퍼가 지금 1명, 그리고 미드필더 1명, 그리고 공격수 1명이 지금 결장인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좀 결장자 누수가 많고, 그리고 지금 필라델피아 역시도 좀 결장자 누수가 커요. 일단 주전 골키퍼 1명이 지금 결장 중, 그리고 공격수 1명 결장, 그리고 그 외에 지금 수비수랑 지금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 두세 명이 지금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만큼 이제 필라델피아도 어느 정도 좀 수비수랑 미드필더에서 좀 GTD가 좀 뜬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최근 즉 양팀 다 분위기가 좋다가 이제 직전 경기에서 패배를 하면서 좀 이런 좋은 흐름이 깨진 상태입니다. 이제 올랜도 시티도 이제 직전 경기에서 졌고, 필라델피아도 이제 새너어스한테 직전 경기 지면서 좀 분위기나 이제 흐름이 좀 깨진 상태긴 하지만 여전히 뭐 양 팀의 경기력은 이제 좋은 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아무래도 두 팀 다 지금 공격 전개가 이제 빠르기 때문에 좀 더 스피디한 그런 경기로 진행될 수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올랜도 같은 경우에는 좀 침투에 좀 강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는 좀 역습에 많이 좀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좀 요런 약간 서로의 공격 강점이 좀 서로에게 효과적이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올랜도 같은 경우에는 좀 역습에서의 그런 대처가 좀 많이 아쉽고, 그리고 필라델피아도 침투에 좀 많이 취약하기 때문에 요런 양팀의 그런 공격 루트들이 좀 어느 정도 빛을 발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공격에서 양팀 다 좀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게다가 이제 지금 양팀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골키퍼가 이제 결장이다 보니까 이번 경기에는 후보 골키퍼들이 다 나와야 되는데, 자, 이 양팀의 이제 후보 골키퍼가 나왔을 때 좀 수비적으로 불안한 면을 이제 많이 보인 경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후보 골키퍼들이 나왔을 때 실점도 그만큼 많았던 경기가 이제 많다 보니까 이번 경기도 좀 어느 정도 그런 실점이 좀 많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제 올랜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홈에서 4경기 연속 무패 중으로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현 시점에서는 필라델피아가 경기력이 한 수 더 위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원정이라고 해도 필라델피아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저는 이거는 필라델피아 쪽 프렌승, 그리고 2.5 기준 요거는 오버 볼게요. 필라델피아 프렌승의 2.5 기준 오버 이렇게 보고, 필라델피아 프렌승 같은 경우에는 120번 패, 그리고 2.5 기준 오버는 121번 패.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올랜도 시티랑 필라델피아가 이제 다 분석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휴스턴 대 이제 새너어스. 자, 여기도 한번 결장자 누수를 체크를 해보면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미드필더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새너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미드필더 1명, 공격수 1명 결장. 네, 요 정도로 지금 간략하게나마 체크할 수가 있고, 자, 일단 휴스턴 지금 기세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최근 3연승 중이고, 그 중에서 이제 LAFC를 두 번 연속 이기면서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만큼 지금 휴스턴은 굉장히 지금 공수 밸런스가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새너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5경기 연속 무패행진을 이어가면서 지금 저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홈에 비해 지금 원정에서 새너어스의 경기력은 많이 좋지가 못합니다. 일단 원정에서 이제 새너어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공격 전개가 잘 안 되다 보니까 득점력도 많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원정에서 이기는 경우가 좀 거의 약간 없었다고 볼 수가 있네요. 자, 일단 지금 현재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이제 최근 경기마다 이제 멀티 득점 이상씩 기록을 하면서 지금 공격력이 굉장히 물이 오른 상태고, 그리고 지금 수비도 현재까지 홈에서 이제 리그 기준으로 2실점밖에 안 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지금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리그 기준 홈에서 총 8경기를 치렀는데 그 중에서 2실점밖에 허용을 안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만큼 수비가 일단 기본 베이스로 굉장히 단단한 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물론 뭐 이제 원정에서는 좀 수비가 많이 안 좋은 모습 보이긴 한데 홈에서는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수비가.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새너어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근 원정에서 수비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공격 전개가 원정에서 많이 좋지 않다 보니까 공격면에서 좀 밀리는 모습을 종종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번 경기에서도 좀 새너어스의 그런 득점에는 약간 좀 기대값이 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에서 이제 홈에서 기세가 좋고, 그리고 공수 방면에서 뛰어난 휴스턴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 저는 이제 휴스턴 쪽 사이드를 보고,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한번 햄무 도전, 그리고 2.5 기준 요거는 한번 언더 볼게요. 네. 자, 휴스턴 승의 햄무의 2.5 기준 언더. 그리고 이제 휴스턴 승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토 기준 131번 승이고, 햄무 같은 경우에는 132번 무. 자, 그리고 이제 2.5 기준 언더는 133번 승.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131번 승, 132번 무, 133번 승. 네, 이렇게 프로토 기준 번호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경기가 이제 콜로라도 대 이제 벤쿠버 경기. 자, 여기도 이제 결장자 누수를 확인을 해보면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공격수가 지금 2명 결장 중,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벤쿠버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미드필더 1명, 그리고 공격수 1명이 지금 결장인 상황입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양 팀의 분위기는 굉장히 많이 상반되어 있어요. 이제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그 기준 7경기 연속 승이 없고 그중 이제 6패를 기록할 만큼 경기력도 많이 좋지 못합니다. <clears throat> 그쵸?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전 공격수들이 좀 부상에서 돌아왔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여전히 공격에서는 힘을 못 쓰는 상태다 보니까 지금 공격에서 기대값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 보여요. 네. 그리고 이제 반면에 이제 벤쿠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그 기준 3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기록 중이고 그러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만 뭐 이제 벤쿠버 입장에서는 아직까지 리그 기준 지금 원정에서 승이 없는 상황으로 원정 경기력은 그렇게까지 좋지 못하다. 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물론 뭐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쿠버가 원정에서 그다지 좋지 못하긴 하지만 지금 공수 모두에서 힘을 못 쓰고 있고, 그리고 홈에서 3경기 연속 지금 무득점 중인 콜로라도보다는 그나마 지금 벤쿠버의 그런 경기력이나 흐름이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공격 전개가 이제 너무 안 되다 보니까 홈에서도 지금 3경기 연속 무득점 중으로 굉장히 심각한 지금 골 가뭄에 지금 휩쓸리고 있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저는 벤쿠버 쪽 프렌승 보고, 그리고 이거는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도전. 왜냐면 벤쿠버가 아직 원정에서 승이 없기 때문에 그 중간 지점이 무승부가 조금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고배당으로 무승부 도전, 그리고 2.5 기준은 이것도 언더 보는 경기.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벤쿠버 프렌승 같은 경우에는 138번 패, 그리고 무승부 같은 경우에는 137번 무, 그리고 2.5 언더 같은 경우에는 139번 승. 네, 이렇게 이제 프로토 기준 번호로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그 다음 경기가 이제 오스틴 대 이제 댈러스. 자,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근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 오스틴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이제 미드필더가 지금 2명 정도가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댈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공격 라인에서 타격이 커요. 지금 팀 내 득점 1위 공격수 페레이라가 이제 결장 중인 상황이고, 그리고 그 외에 지금 주전 공격수들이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결장 의심인 그런 공격수들 중에서 이제 몇몇이 못 나온다고 하면은 공격 전력이 지금 굉장히 좀 약해질 가능성이 커요. 이제 댈러스 입장에서는. 그래서 요거는 좀 어느 정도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고, 자, 일단 최근 양 팀의 이런 페이스를 봤을 때 두 팀 다 지금 연패 중으로 지금 분위기가 좋지 못합니다. 이제 오스틴 같은 경우에도 지금 2연패를 달리고 있고, 그리고 댈러스도 지금 3연패 중, 그리고 특히 5경기 연속 승이 없을 만큼 지금 댈러스는 굉장히 좀 하락세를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양 팀의 상황까지 볼 수가 있고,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아무래도 지금 오스틴 같은 경우에는 볼 점유 위주로 플레이를 하며 굉장히 좀 템포 느린 플레이를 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댈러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금 주전 공격수들 좀 다수가 좀 결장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공격진들이 좀 많이 나가다 보니까 득점 면에서는 좀 많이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러다 보니까 좀 득점이 쉽지 않을 것으로 좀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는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득점 양상으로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주도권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지금 현재 홈에서 그리고 오스틴 경기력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오스틴이 좀 더 주도하는 경기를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오스틴 쪽 승, 그리고 2.5 기준 언더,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스틴 승 같은 경우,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스틴 승 같은 경우에는 128번 승, 그리고 2.5 기준은 이제 언더니까 2.5 언더는 이제 130번 승, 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되고, 아직 제가 이제 좀 감기 기운이 아직 남아있다 보니까 조만간 좀 <laughs> 병원을 가서 좀 빨리 좀 치료를 하고, 네, 와야 될 것 같네요. 네, 분석을 하다가 계속 이제 <laughs> 감기를 좀 참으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약간 진행하는데 <clears throat> 좀 이상하게 좀 진행되는 좀 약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이제 마지막 경기네요. 자, 포틀랜드 대 이제 시카고. 자, 일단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가 지금 한 명 결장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핵심 선수죠. 국대에서 차출된 지금 샤키리를 포함해 지금 공격수 한 명, 그리고 수비수 한 명이 지금 결장 중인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 일단 이제 샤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위스에서 이제 유로컵 예선을 경기를 치르고 이제 복귀를 하게 되지만, 그래도 이제 얼마 전, 2일 전에서 한 3일 전 사이에 이제 국대에서 90분 풀로 출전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샤키리는 좀 출전 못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결장자 누수로 이제 바로 넣어봤고, 자, 일단 이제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 3경기 1승 2무를 기록 중이고, 그리고 3경기 연속 클린 시트를 하면서 굉장히 지금 수비에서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이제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비도 좋긴 하지만 그만큼 득점력도 많이 식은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면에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최근 3연패를 기록 중으로 지금 하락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수비 밸런스가 좀 무너지는 모습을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수비적인 면에서는 시카고보다는 포틀랜드가 훨씬 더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일단 전반적으로 요 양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플레이가 굉장히 비슷해요. 양팀 다 좀 롱볼 위주의 그런 플레이를 지향을 하고, 그러면서도 이제 공격적인 플레이를 보이면서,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볼 점유율도 이제 상대적으로 좀 많이 낮은 편입니다. 그렇죠? 그만큼 좀 이 두 팀과는 약간 공통된 그런 플레이를 좀 많이 볼 수가 있고, 하지만 지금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강한 포틀랜드와 달리 지금 원정에서 리그 기준 이제 최근 5경기 2무 3패로 그런 경기력이 안 좋은 시카고이기 때문에 지금 원정에서 굉장히 좀 많이 안 좋은 시카고보다는 그래도 홈에서는 어느 정도 강점을 갖는 그런 포틀랜드가 좀 더 우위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아무래도 홈과 원정 경기력을 가장 크게 고려를 해서 요거는 홈인 포틀랜드 쪽 사이드를 보고, 그리고 요거는 고배당으로는 한번 햄무 보도록 할게요. 네. 포틀랜드 승에 그리고 고배당 햄무. 자, 그리고 요 포틀랜드 이제 승 같은 경우에는 프로토 기준 152번 승, 그리고 이제 햄무 같은 경우에는 153번 무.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모든 분석이 다 끝이 났습니다. 자, 분석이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그리고 별표 모양 누르시면 이제 즐겨찾기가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창으로 질문 주시면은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 이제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